<clears throat> 네, 반갑습니다. 기로TV 실시간 라이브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순수하고 담백하게 리얼릭하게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어, 리얼릭한 방송이고 또 어떤 얘기를 하면 좋을지 생각도 많이 들고, 또 <clears throat> 오늘은 또 어, 이런 이런 것을 해야겠다, 저런 저런 것을 해야겠다라는 것을 곰곰이 생각해 보면서 이렇게 하는데요. 아무튼간에 오늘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clears throat> 우선은 바깥 상황부터 먼저 보실게요. 보시면은 날씨는 죽이고요. 그리고 나간 차들도 오늘은 반의 반이네요. 그리고 각종 화분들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미세먼지가 있어서 <clears throat> 짧게 굵게 보여드리는 점. 음, 공기는 음, 괜찮고, 그리고 이번에 새로 들어왔습니다. 물고기 드리고요. 보면은 여기 보시면 새끼가 있어요. 그리고 그렇습니다. 세탁기가 돌아가고 있어요. 시끄러운 점 양해 말씀드립니다. 음, 맛있다. 자, 날씨는 이렇고요. 뭐 차 지나간 소리도 들리고, 그 지금 이사가 이사 이사 저기 한 소리도 들리고 합니다. 평화로운 오후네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음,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네, 오늘도 이렇게 바깥 상황 보면서 또 이렇게 또 이렇게 해봤습니다. 보신 것 같이 날씨는 화창하고 또 공기는 또 그다지 좋지만은 않습니다. 그래도 또 조용하고 또 하기에 방송하기 딱인 것 같아요. 이런 날씨에 딱 방송하기 딱 좋은 날씨죠. 비가 오고 뭐가 오고 해서 뭐 보세요. <laughs> 방송하기가 진짜 힘들고 금방 텐션이 뚝 떨어져. 그래서 날씨로 인해서 영향을 이렇게 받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아무튼간에 그건 그렇고 이건 그렇고. 그래서 물고기를 이렇게 받은 게 있어서, 아는 이모한테 받은 게 있어서 이게 키우게 됐고요. 또 이게 새끼를 낳, 낳는 물고기가 있어요. 피싱가 파신가 하는, 어, 그런 물고기를 현재 지금 삼 일차, 삼 일차 키우고 있고요. 또 보신 것 같이 새끼들도 많이 이렇게 저기 하고 합니다. 그래서 물고기 좋아하시는 분들을, 분들은 좋아하실 거라고 저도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보여드린 거였고요. 그리고 보신 것 같이 이렇게 엄청 많아요. 그래서 일일이 관리를 해주고 해야 하고 합니다. 아무튼 잘 키우도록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간에. 그래서, 어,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하면 좋을까 하다가, 어, 그저, 그저께 제가 연차를 내고선에 나들이를 한번 갔다 왔었어요. 그 나들이를 갔다 온 썰을 말씀드릴까 합니다. <clears throat> 어, 축제 준비 중인 현장을 갔었어요. 거기 가서 매화도 보고, 노란 색깔 꽃 있잖아요. 그것도 보고, 개나리는 아니고 그 무슨 꽃인데 아무튼 그런 꽃들도 보면서 지금 막 지금 피는 꽃들 있잖아요. 그것도 보면서 또 힐링도 하면서 겸사겸사 했고, 그때 셀카봉 가져갔어야 되는 건데 <laughs> 아울렛 가는 줄 알고서는 안 가져갔었거든요. 그래서 아, 다음번에는 가져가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clears throat> 그랬습니다. 그래서 좀 아쉬운 부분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점심으로는 부대찌개 먹었는데 약간 국물이 짰, 짰어요. 근데 계속 먹다 보니까 이게 적응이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이 정도 뭐 맛은 충분하다라는 생각을 이렇게 <laughs> 들었는데, 근데 사람들마다 이게 이 맛이 다 다르더라고요. 뭐 어떤 사람은 뭐 짜게 느껴질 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딱 적당한 맛, 적당한 맛이고 저기 한데, 거기에다가 라면 사리까지 이렇게 추가해서 먹으니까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쯤은 가볼만 하고 요겁니다. 그리고 가, 거기 근처가 강이, 강이 있고 있는 데라서 딱 먹으면서 경치 구경도 하면서 하는 것도 되게 좋더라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점심 먹고 나서 좀 이렇게 박물관 구경도 하고, 어, 그 다음에, 음, 카페도 가고, 카페가 거기가 잔디가 있고, 진짜 카페 아니 진짜 코스, 코스트 마냥 이렇게 큼지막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 이제 요거예요. 거기 그리고 사진 찍는 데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거기, 거기 가서 사진 좀 찍고 막 그랬습니다. 그리고 전에 어, 카페 가, 갔다가 이제 집으로 왔죠. 원주를 귀국해서 뭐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서 목요일에 그렇게 알찬 시간을 그렇게 보내왔었고요. 그리고 음, 제가 저번 라이브 방송 때도 말씀드린 것처럼 언급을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해드렸는데, 오늘 또 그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어제, 어제도 어김없이 저 라면을 이렇게 사가지고 와서 쉬는 시간에 편의점 가서 라면을 사왔어요. 그 강수연이라는 애가 그, 그 남자친구랑 같이 또 쉬는 시간에 먹었죠. 근데 맨날 그렇게 인스턴트 먹으면은 하, 질리지, 질리지도 않나. 먹어봤자 좋게 먹어도 그렇게 짜게 먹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 그리고 어, 그 몸에 안 좋은 탄수화물을 왜 그렇게 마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 남자친구는 살이 이렇게 뒤룩뒤룩 이렇게 쪄가면서 이게 이렇게 빵빵해지고, 그러니까 어? 아무리 살 강수연 그 기집애는 아무리 먹어도 이게 살이 잘 안 찌는 체질이란 말이에요. 그래도 그렇지 그렇게 먹어도 되나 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래서 도대체 부모가 누구길래 어? 애가 돈이 돈을 그렇게 막 팍팍 쓰고, 그래서 강, 그래서 돈이 그렇게 남아 도나, 어? 먹는 거에 투자하지 말고 또 다른 용도에게 투자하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도 많이 들었어요. 진짜 걔는 하, 저기입니다. 무슨 말 했다 하면 하는 그게 아니고 저게 아니고 저게 하고 막 토 달고, 아니 그냥 어? 그냥 이렇게 정리해서 그냥 이렇게 말하면 되거든. 꼭 복잡하게 해서 말을 하더라고요. 뭐 오늘 뭐 이래서 이랬다 저래서 저랬다 뭐 어쨌다 저쨌다 이렇게 자꾸 이렇게 더 붙이려고 저기 하고, 응? 그냥 솔직하게 그냥 이렇게 다 하고 그냥 깔끔하게 짧게 굵게 이렇게 말하면 되고 딱 정리해서 딱 말하면 될 것을 굳이 굳이 이거 구적구적구적 해대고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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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대고, 아우 진짜 걔 진짜 핵 답답해요. 진짜 보면 진짜 저거예요 진짜. 그래서 그 싹통 바가지는 진짜 하, 이거 이거. 그래서 제가 오죽하면은 싹통 바가지라고 하겠어요.
만약에 남, 남자라면 아주 그냥 이게, 이게 때리거나 아니면은 좀 말로 다 자기 타려고 좀 할 텐데, 걔는 뭐라 그러면은 삐지고 막 그래요. 어린애처럼 막 그래요. 제발 나이값 좀 했으면 좋겠어요. 음, 지 마음, 마음에 안 들면은 삐지고, 어? 짜증내듯이 말하고, 어? 아무한테나 반말, 반말 찍찍해가고, 어? 버릇없이 굴고, 어디서만 집만 골라서 하고, 어? 그러면 어디 가도 이쁨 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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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받아요. 여러분. 잘 아신 것처럼 이쁨 못, 못 받습니다. 그리고 어디 가도 성공도 못 하고요. 실패로 이렇게 남습니다. 그리고 한 만큼 다시 돌려받기 때문에 저기 합니다. 말짱 두루묵입니다. 그냥. 응? 한번 이렇게 들었으면은 이게 곰곰이 이렇게 생각해보고 저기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요. 그 남자친구는 더 그래요. 무슨 말 하면은 금방 이게 까먹어요. 진짜. 한마디 말하자면 멍텅구리 이거든요. 진짜 이해가 안 가는 커플들이에요, 정말. 그래서 최근에 되게 안 좋게 생각하는 부분도 있, 있고, 또 최근 그 커플들 때문에 하, 진, 진짜 꼴도 보기 싫어요, 정말. 만약, 아, 근데 사, 저거 뭐지? 사귀는 거는 좋아요. 그리고 이게 꽁냥꽁냥 되는 것도 좋아요. 근데 공공장소에서 하는 거는 아니라고 봐요. 아? 아무리 연애를 이렇게 한다 할지라도 적정성이 있게끔 해야 되는데, 그건 모르고선에 대놓고 이게 꽁냥꽁냥 이렇게 되고 하면은 남들의 보기에는 되게 안 좋게 봐요. 뭐 지금 뭐, 뭐 그러려니 하겠지만은 사실상 그건 아니라고 보거든요. 제발 공공장소에서 제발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 정말. 하, 그래가지고 그냥 그래요.
그리고 이제 사월 달이 이제 되잖아요. 다 돼가는데 <clears throat> 어느덧 삼월 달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고 딱 일주일 남았네요. 아무튼 간에 잘 이렇게 하시고 또 사월 때도 파이팅 하시고 또 학교 다니신 분들은 뭐 열심히 학교 다니시면서 또 학원도 다니시고 잘 열심히 으쌰으쌰 하시고 또 직장 다니신 분들은 열심히 하시고 또 주어진 일에 열심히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먹방을 할까 생각 중입니다. 먹방을 할 계획은 있고요. 그 언제 할지는 몰라요. 여, 여유가 되면은 사가지고 와서 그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짧게 굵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기본 삼십 분이잖아요. 근데 오, 오늘은 시간이 좀 늦었고 해서 짧게 굵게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확인할 거 확인하고선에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또 봐주시고 다시 보기로 봐주시는 시청자분들, 팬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라이브 방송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see you later. Bye bye. Adios. 다음 시간에 만나요. Bye bye. <clears throat>